올린다 이, 말, 이 말이에요. 그러면 양상이 잡을 기문이 없어요, 조를. 네, 원앙마 대 귀마. 네, 네, 첫수 잘 떴죠? 그럼 일단 집마 나가고 우측포 면포 빨리 넣고. 자, 이때 포 씌울 수 있는데 이게 실속이 없더라고요. 그냥 저도 어, 병 하나 열고 할 수 있고요. 포장 칠 수도 있고. 자, 먼저 열고 포장. 상이 앞으로 나가려고 나중에요. 꼭 이걸 두라는 법은 없어요. 그 다음에 이쪽 병 열고 저도 하나 찾길 확보. 자, 상 앞으로 나가서 공격장기. 아, 같이 나왔다. 그러면 이 상태 이쪽 차가 가봤자 이제 차가 못 나오죠? 상키라서 이쪽 차 나가볼게요. 이렇게. 나간 이유는 이런 자리, 이런 자리 일단 흔들기. 아, 근데 포를 넘겼다. 자, 차가 보세요. 이 자리 오면요, 상으로 이걸 잡을 수 있는데 나중에 이쪽 줄을 열고서 이쪽이 좀 나빠질 것 같아요. 그죠? 마상이 안 나가서. 그래서 지금은 음, 이거 조금 뭐랄까, 어, 중국 장기 둘 때는 뭐 이런 건 좀 그런데, 저는 보통 구단 장기 할 때 이때 궁을 내리거든요. 이렇게 궁 내리고 사 넣고 안전하게. 근데 그냥 이렇게 나가볼게요. 급장기라서. 상이 나가는 것은요, 요걸 때리고 잡을 때 또 나와요, 상이. 그래서 상우다 일단 나갈 바에 막아놔요. 아, 요걸 올렸다. 자, 그럼 요거요. 요걸 때린다, 잡는다, 상이 딱 나간다, 올린다, 이렇게 간다. 자, 볼게요. 잠깐만요. 예, 노하우 해보겠습니다. 자, 지금 이 상태죠. 이 상태에서 요걸 딱 나갈 수도 있어요. 요걸 때리고 요거로 잡는 거. 그럼, 그러면 요렇게 올린다, 이 말, 이 말이에요. 그러면 양상이 잡을 기문이 없어요. 조를. 좀 답답하죠, 초에서. 예. 칸에서. 그래서 지금 노하우처럼 그렇게 안 두고 요걸 먼저 때리는 수는 어떨까요? 이렇게. 자, 그런 다음에 요거 상이 딱 나가요. 이렇게. 이거 걸렸잖아요. 그러면 조를 올려서 캡처하겠죠. 이렇게. 그런 다음에 이렇게 가는 수는 어떨까요? 졸 못 열죠? 올리면 상으로 냅다 때리니까. 자, 그럼 먼저 요거 잡고. 자, 그러면 그 다음에 요거 잡고. 예, 이렇게. 이런 행마가 어떨까 싶어요. 자, 또 나온다. 어, 또 나오면 일단은 이거 모아야 되겠죠? 모으고, 그 다음에 이제 마가 떠서 하는데 이게 걸리는데, 자, 좀 볼게요, 요거. 자, 지금 마가 뜬 이유가 뭔지 아세요? 요렇게 와서 차 걸고 병 걸고, 그죠? 요거 병 잡고 선장이 나오죠? 그래서 마가 못 뜨게끔 이쪽 병을 이렇게 올려서 할 수도 있긴 있는데, 아니면 차가 이쪽 상을 잡던가, 이걸 잡으면 같이 포로 귀마 때리겠죠? 이 포로 마. 이렇게 해볼게요. 이게 마 못 뜨게끔 이 자리로.
자, 그래도 그렇게 하게 하겠다. 자, 이거를 참 고민이네. 이걸 때리고 둘까 말까, 장을 칠까 말까. 한번 요렇게 해볼게요. 차가 한 칸만. 지금 포장 쳐도 되긴 됐는데 포장 치는 수도 있고요. 이쪽 병 올려서 마 쫓아내는 수도 있고. 자, 이거 뜬 이유는 이제 상으로 요거 때리고 상 때려봤자 별게 없네요, 이게. 자, 한번 때려볼게요. 그래도 한번 가보는 거예요. 일단 간 이유는 이제 이쪽 병 올려서 마 피하면 차가 이쪽 면포 잡으려고요. 자, 올리고. 그러면 이거 뭐 차는 저기 포는 못 잡죠? 장이라서 이거 먼저 잡고, 네. 수순이. 자, 그거 잡았죠. 음, 그러면 이제 차가 한 차, 아니 초차가 이렇게 들어서기 때문에 먼저 가는 수 이렇게. 약간 좀 불안해 보이는데 이상이 없어요, 전혀. 자, 그러면 이제 이거 걸렸죠. 보세요. 이거는 이건 안 좋은 행마죠. 차장이 먼저 나오잖아요. 자, 일단 장 먼저 치고 궁을 내리면, 아, 살 내린다. 여기 포장도 있고. 근데 이게 걸렸죠, 포가. 그러니까 이거 먼저 잡고 선수로. 지금 행마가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. 자, 그래도 잡는다. 뭐 차장 치면 뭐 이상 없는 거고. 자, 이게 어떤 게 좋을까요? 마가 이거 잡는 수 아니면 마가 이 자리 가는 수. 자, 어떤 게 좋을지. 이게 낫겠네요, 이왕이면. 그죠? 이것도 거니까. 이거 잡는 것보다도 다 좋은데 이게 나야. 맞아. 차가 졸 잡고 선장이 나오기 때문에. 궁 내리면 또 마로 포 때리고 장. 이 차장 치면 뭐 내려도 그만이고 올려도 그만이고, 요거 열면은 발이 늦고. 아, 일단 요거. 그럼 이게 먼저 선수 같은데, 일단 장군, 또 요것도 장군. 어? 그렇게요? 자, 일단 이거 뜨면서 장군. 마가 이 자리가 좋을지, 이렇게 뜨면서 장이 좋을지, 이렇게 뜨면서 장이 좋을지. 자, 그럼 이거 뭐 굳이 잡을 이유도 없이, 그죠?
네, 요렇게 하면 통이네요. 네. 이번 시간에는 중요한 공격과 방어 유형 두 가지를 살펴볼 텐데요. 지금 실전에서 차가 나가자 포를 귀포로 넘겼습니다. 이때 한에서 후수지만은 급하게 공격하려고 차가 이 자리에 가서 상한테 양조를 걸면요. 이 수가 좀 안 좋은 수인데요. 조를 열어버립니다. 차장치고 끼우는 맛이기 때문에 한에서 뭐 상이나 마가 나가서 일단 대응을 하면은 일단 차가 쭉 내려 상 걸고 나갈 때 이 중앙상으로 이쪽 병을 때리는 수가 아주 좋습니다. 잡으면 또 상이 나와서 걸고요. 올려두면은 포로 상을 때리고 여기 붙자고 선수죠. 사로 이렇게 막을 때 일단 장을 치고 궁을 틀 수밖에 없을 때 이 포가 딱 중포로 넘어갑니다. 그 다음에 이쪽 포장이 있죠. 자, 이렇게 됐을 때 한에서는 일단 살을 넣어야 됩니다. 근데 그것을 안 두고 이렇게 포를 딱 넘겨서 나중에 차를 건축하면서 이렇게 귀포를 놓을 수 있는데요. 이렇게 되면 초에서 포로 그냥 말을 때려버립니다. 자, 차를 잡아버리면요. 이 상이 딱 떠서 입궁수, 여기, 여기 분수가 있습니다. 차가 올라와서 이렇게 대차를 청해보지만 이렇게 포장 차장에 의해서 장기가 초에서 이기게 됩니다. 그래서 초반에 초 이러한 기습 공격이 있기 때문에 한에서 무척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. 자, 이번에는 두 번째 유형을 살펴보겠습니다. 지금 한에서 쓸 차례인데요. 차가 한 칸 들어서서 공격하거나 아니면 실전처럼 이렇게 귀마가 나가서 일단 형태를 갖추는 것도 필요합니다. 그 다음 이제 초에서 조를 올렸죠. 한에서 차가 이 자리에 가서 상한테 한번 양조를 걸어보면요. 만약 포를 이렇게 넘겨두면요. 이때 귀마가 딱 나가서 이쪽 졸과 이쪽 졸을 거는 수가 좋기 때문에 무조건 나가서 일단 공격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. 다시 보시죠. 차가 갔을 때 보통은 조를 이렇게 엽니다. 그러면 상이 나가서 계속 걸고, 그러면 차가 와서 보통 말을 지키면요. 이때 중앙상으로 조를 때리고 잡을 때 이쪽 상으로 이쪽 조를 잡을 수 있고요. 아니면 이쪽 상으로 조를 때리고 잡을 때 포로 때려서 상을 이용해서 양조를 취하는 경우도 충분히 나올 수 있습니다. 이번에는 반드시 알아야 될 중요한 변화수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 한 상이 나가면요. 초에서는 상으로 조를 못 때리게 이쪽 조를 올려버립니다. 그러면 양상이 나가서 조금 한 형태가 답답해집니다. 그래서 그렇게 두지 말고 실전처럼 이 중앙상으로 조를 때리고 잡을 때 상이 나가서 이쪽 조를 걸고요. 그럼 합조를 시켰죠. 그런 다음에 차가 두 칸 들어서 계속 조를 겁니다. 자, 그럼 이때 실제에서는 상으로 이쪽 병을 때렸죠. 이거 받아주지 말고 일단 차가 조를 잡고요. 만약 이쪽 상으로 이쪽 왼쪽 병을 때리면 어떨까요? 요걸 안 잡아주면 또 상이 떠서 말을 걸기 때문에 혹시 이렇게 병으로 잡으면요. 차가 올라가서 이쪽 조를 지킨 수가 나옵니다. 그래서 한에서는 일단 기세상 먼저 조를 잡고 혹시 좀 상이 떠서 같이 귀마를 걸면요. 일단 이 귀상으로 조를 때리고 선장 잡을 때 마가 딱 출격해서 마장, 졸도건수를 노립니다. 그러면 초에서 뭐 이쪽 마가 나와서 원앙마 형태 갖추고 또 포한테 말을 걸면요. 일단 마장을 치고요. 천궁하면은 차가 이쪽 중앙마를 잡고요. 궁을 내려두면 마장에 차가 죽고 보통 이렇게 좌측으로 틀면은 또 떠서 어, 차와 포를 건수가 아주 좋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한의 양상과 차를 이용한 초반전 날카로운 기습 공격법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. 자, 이상 마치겠습니다.